챗지피티가 리플의 이천이십사 년 가격에 대한 예상을 또 높였습니다. 이 주 전만 해도 사백 퍼센트 상승한 삼 달러 정도로 예측을 했지만 이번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내에 십 달러, 만 삼천 원에 도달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무섭게 성장을 하고 있는 에이아이들의 이런 예측이 정말 실현이 가능한 것인지 오늘은 제가 기술적 분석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재밌는 게 하나 있어서 들고 왔습니다. 지금 영국이 전통 금융 강국의 위상을 되찾으려고 암호화폐에 대한 공격적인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죠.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영국 리버풀 지하철역에 리플 광고가 나오고 있다는 소식이 있어서 형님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거 뭐 별거는 아닌데 기분이 그냥 좋아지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리고 지금 트위터에 돌고 있는 소문이 하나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리플 홀더들 커뮤니티에서부터 시작된 내용인데 리플이 지금 회사 차원에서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엑스알피를 사 모으고 있다는 제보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리플 재단 지갑으로 추정되는 주소가 거래소에서 리플을 매수한 흔적을 transaction을 뒤져서 찾아내는 건데 아직 루머에 불과하지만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어떤 이유에서 사들이고 있는 건지 상당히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비트코인 on-chain 데이터 확인하겠습니다. 여전히 거래소 보유량이 너무 많은 상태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수익이 나고 있는 구간입니다. 기술적 지표들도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을 한번 생각하시고 이런 때는 그냥 휴가다 생각하시고 지켜보시는 게 정신건강에 유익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어제보다 이 포인트 더 떨어져서 지금 육십오 포인트 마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탐욕 단계입니다. 우리 리플 미결제 약정이 어제보다 육 퍼센트 더 상승했습니다. Open interest 데이터상으로는 투자자들은 지금 건강한 조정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매수 포지션의 오픈이 많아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상위 트레이더들도 여전히 상승에다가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행님들 어제 제가 요 치킨값을 벌어왔습니다. 제가 공부방에다가 airdrop 내용 공유해 드렸었죠. 우리 리플 레저의 덱스죠. 마그네틱에서 진행하고 있는 엠에이지 채굴 이벤트에 참가를 해가지고 엑스알피를 엠에이지로 swap해서 수익을 좀 보고 이렇게 지금 참가했다고 리플 서른네 개를 airdrop 해줬습니다. 지금 여기 세 번째 퀘스트가 진행 중인데 엠에이지를 너무 많이 구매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가 있어 보여서 두 번째 퀘스트까지만 진행하고 exit했습니다. 혹시 업비트나 바이낸스에 리플을 묵혀두고 계시는 행님들 있으시면 이런 거 한 번씩 참여해가지고 리플 개수를 조금씩 늘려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 참여하시려면 숨월렛을 사용해야 되는데 숨월렛 사용법 모르시는 행님들은 저한테 편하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리플 차트 보겠습니다. 오늘은 장기 관점 설명드릴 거라 비트스탬프 현물 차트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무슨 놈의 차트에 이렇게 수렴이 많이 나옵니까? 우리 리플 차트 지금 태초부터 계속 수렴의 연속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파동이 삼각형의 내부 파동 중에 마지막 파동으로 보이고요. 삼각 수렴 안에 지금 마지막 파동조차도 삼각 수렴으로 진행 중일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시간이 좀 많이 나서 여기 소파동부터 하나씩 다 뜯어봤는데 되돌림 수준이나 시간론적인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이거 수렴일 확률이 제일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 파동 비율이랑 앞으로 요 예상되는 구간 디테일하게 제가 비율을 체크해 봤는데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지금 삼각형의 꼭지점까지 계속 수렴이 이어지는 모습이나 지금 수렴이 나오고 있는 위치를 봐도 무제한 삼각형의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제가 무제한 삼각형이 뭐라 그랬죠? 삼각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제한이 없고 분출 범위도 제한이 없는 그런 삼각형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삼각형 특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 분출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 입구 크기만큼, 요 크기만큼 분출을 했다가 다시 어느 정도 되돌린 뒤에 알 수 없는 만큼 다시 분출한다. 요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대충 입구 크기만큼 피보나치를 계산해 봤는데 대략 십삼 달러 구간, 여기가 입구 크기의 일 대일 비율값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환율로 따지면 대략 한 만 칠천 원 구간이고 챗지피티가 예상했던 십 달러 이상이라는 가격하고도 여기가 어느 정도 비슷하죠. 그리고 지금 진행되는 삼각형 내부의 마지막 파동이라고 예상되는 요 구간, 대략 시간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도 한 삼월, 사월쯤에 파동이 지금 여기서 끝날 것 같은데 에스이씨와의 벌금 합의 관련 소송 일정이랑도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부분입니다. 기술적 분석을 하면서 이렇게 일정을 신경 쓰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그만큼 근거들이 많이 겹치면 신뢰도가 높아지는 거니까 저는 이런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그냥 형님들 재미로 들어주세요. 지금 제가 예상하는 이 리플 시나리오로 앞으로 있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관련 상황들을 예측해보자면 일단 십이월 말쯤에 승인이 나가지고 상승이 시작되지만 시장의 반응이 영 괜찮던가 아니면 비트코인 혼자 독주하는 그런 그림이 나올 것 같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여기서 엄청 올랐던지 아니면 생각지도 못한 악재로 시장이 잠깐 조정을 받으면서 위기감이 좀 고조되고 있을 때 요때 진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시나리오를 한번 쓸 수 있겠습니다. 자, 행님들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금부터는 조금만 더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수익을 원하시는 행님들 많으시죠?
제가 행님들 삶의 질을 다음 주부터 완전히 업그레이드 해드릴 수 있는 내용 준비했습니다. 며칠 전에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 우리 캐시우드 돈나무 누나야가 씨엔비씨 테레비에 나와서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이십오조 달러 시장이 될 것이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 시총이 대략 일 점 오조 달러를 넘어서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지금보다 스무 배 더 큰 규모의 시장이 될 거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근거도 꽤 구체적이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난 삼월에 있었던 실리콘밸리뱅크 파산 사태를 언급하면서 지역은행 주식들이 폭락을 하는데도 우리 비트코인은 오히려 만 구천 달러에서 삼만 달러로 가격이 상승했다면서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회복력과 이런 어떤 잠재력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앞으로 시장의 자금 유입이 더 가속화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진짜로 시장 상황이 돈나무 누나의 말처럼 긍정적인 상황인지 제가 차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지금 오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해서 고점을 만들고 나서부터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체 crypto 시장에서 우리 대장 비트코인이 차지하던 비율이 축소되면서 다른 알트코인들 쪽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알트코인 시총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차트는 토탈 쓰리라고 부르는 차트입니다. 전체 암호화폐 시장 시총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의 시총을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계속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차트가 가파르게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자, 또 다른 차트 하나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입니다. 이 차트는 이더리움 한 개가 몇 개의 비트코인인지 나타내주는 차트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형님들? 우리 알트코인 대장 이더리움 가격이 오르면서 이 차트를 들어 올리면 나머지 다른 알트코인들은 뒤늦게 따라오면서 펌핑이 나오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 보시면 이천 퍼센트 넘게 상승했죠. 이렇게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가 상승을 하면 다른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같은 시기에 리플 차트입니다. 이천삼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천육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시총 규모가 큰 알트코인들은 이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와 비슷한 정도의 상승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어떨까요? 같은 시기에 스텔라 루멘 차트입니다. 미쳤죠. 그냥 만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시총이 무겁지 않으면서 확실하게 펌핑이 나올 만한 코인 제가 찾아냈습니다, 형님들. on-chain 데이터로 봐도 지금 기관들이며 고래들이며 하나같이 이더리움을 싹싹 긁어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많은 crypto 분석가들도 이더리움 강세 패턴의 지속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도 지금 칠 년 동안 깨지지 않고 있는 이 빨간 추세선, 빨간 추세선 보이시죠? 이 빨간 추세선을 올해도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물 이티에프라는 여태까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이런 호재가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여러 근거들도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가 폭등하는 거는 기정사실입니다. 제 영상 보시는 행님들 대부분이 리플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죠? 저도 제 현물 포트폴리오 중에 리플 비중이 제일 큽니다. 그런데 우리 리플 지금 시총이 오 위입니다. 오 위. 이렇게 시총이 무거운 리플이 단기간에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리플은 불나방 같이 매매하는 코인이 아닙니다. 트레이딩이 아닌 investing을 해야 되는 종목, 한마디로 마라톤입니다. 결국 나중에는 리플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승리자가 된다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지만, 리플에 내 돈이 계속 묶여있는 건 기회 비용에 있어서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손실을 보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이거를 모르시는 행님들은 없으실 겁니다. 그죠? 근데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여유 시드도 하나도 없이 리플에 몰빵을 해서 지금 손실을 보고 계신 행님들입니다. 저도 예전에 무지했을 때는 그렇게 몰빵 쳐서 물려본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답답하죠. 시야도 좁아지고. 혹시나 제 영상 보시는 행님들 중에 예전에 저처럼 투자하고 계신 행님들이 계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제 전화번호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주세요. 행님들마다 자금 상황이나 비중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제가 얘기 들어드리면서 성심성의껏 해결 방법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행님들, 지금부터는 좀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crypto 시장의 최대 이슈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이티에프죠. 이티에프. 이티에프의 승인이 가지고 올 엄청난 자금들의 유입을 기다리면서 시장은 지금 초긴장 상태입니다. 지금 시장의 최대 관심사인 이 이티에프, 이티에프라는 폭풍의 중심에는 그러면 뭐가 있습니까, 형님들? 바로 이 그레이스케일입니다. 형님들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죠, 이거? 이 그레이스케일은 뉴욕에 있는 회사인데 유명한 디씨지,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자회사고 세계에서 지금 두 번째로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오늘 아침 기준으로 대략 육십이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육십이만 개. 이 그레이스케일은 아크인베스트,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이런 전통적인 미국의 금융기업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처음부터 암호화폐 투자와 자금 운용을 위해 태어난 회사고 이천십삼 년 설립 당시부터 지비티씨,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투자 신탁 상품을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하는 것이 목표라고 발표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레이스케일의 최근 마지막 현물 이티에프 신청의 승인 데드라인은 작년이죠. 이십이 년 칠월 육일로 만료가 되었지만 며칠 전부터 에스이씨와의 미팅을 가지면서 이 지비티씨의 현물 이티에프 전환에 대한 논의를 계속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아크인베스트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데드라인은 일월 십일이지만 그 전에 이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가 먼저 이티에프 상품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지금 존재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거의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었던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프리미엄은 최근 들어서 팔 퍼센트까지 회복을 하면서 곧 플러스 전환을 앞둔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지금 에스이씨에다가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마켓 메이커들 중에서도 이 그레이스케일이 가장 오래됐고 최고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그레이스케일이 순수하게 암호화폐 자산으로만 굴리고 있는 자산이 오십조가 훨씬 넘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펌핑이 오는 알트코인의 대부분이 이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레이스케일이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것들만 차례대로 돌아가면서 펌핑이 나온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코인들이 펌핑이 있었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누구나 아는 대표적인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코인이죠. 체인링크. 체인링크는 오백사십 일 동안 지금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부터 지금 계속 올라가는 중입니다. 거래량도 최근에 많이 터졌죠. 자, 그리고 우리 솔라나. 솔라나 지금 시총이 육 위죠. 리플을 바싹 쫓아오고 있습니다. 이래 무거운 코인이 이렇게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엄청 많죠. 그 다음에 우리 비켓동, 비트코인 캐시. 미쳤죠. 그냥 여기서 폭발하고 가격도 거의 수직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누구나 조금만 찾아봐도 알 수 있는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코인들은 이미 돌아가면서 펌핑이 다 나오고 이제 잡기가 겁날 만큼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행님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종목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 종목입니다, 행님들. 차트 그냥 완전 박살납니다. 아직 시작도 전혀 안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오래전부터 주목하고 있었던 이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코인들은 돌아가면서 가격적으로 펌핑이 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이 종목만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차트 진짜 이거 치기 줍니다, 형님들. 요거 힌트를 살짝 제가 드리자면 이거는 이제 우리 유튜브 같은 방송 플랫폼에서 처리되는 데이터, 이 스트리밍 데이터를 처리하는 비용을 갖다가 유튜브에 비해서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진 코인입니다. 앞으로 우리 웹쓰리 생태계에서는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계속 아직 안 간 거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행님들한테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어떻게 찾아냈는지 궁금하시죠? 얼마 전에 그레이스케일에서 이 그레이스케일 Crypto Sector Index라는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이 자료를 에프티에스이 러셀이라는 회사에 의뢰를 해서 만든 건데 제 고등학교 때 친구가 이 런던에서 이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친구가 보내준 자료하고 이 그레이스케일이 홈페이지에 발표한 자료랑 비교를 하다 보니까 누락된 자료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그 누락된 종목을 차트에서 보다가 제가 이거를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물었더니 그레이스케일에서 지금 신탁 상품을 준비 중인 코인이라고 인덱스에서는 빼달라고 요청이 왔었답니다. 이 말이 뭐겠습니까, 형님들? 그레이스케일은 이미 다 사놓고 상품 내면 펌핑이 올 거니까 미리 사람들이 알게 하기 싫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걸 제가 행님들한테 왜 돈도 한 푼 안 받고 알려주려고 하느냐. 저는 이십일 년도 말에 비트코인이 고점을 만들고 있을 때 이 crypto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때부터 하락장이 시작돼서 진짜 온몸으로 그 바람을 다 맞아냈습니다. 처음에는 지식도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주변에서 야, 이게 좋다, 이 프로젝트 backer가 엄청나다 이런 말만 듣고 이것저것 돈을 그냥 처발랐습니다. 그러면서 뭐 셀시우스 파산, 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거래소 사태 뭐 이런 큰 사건들을 직접적으로 제가 다 겪었습니다. 그렇게 거의 깡통을 찼는데 죽기 살기로 공부해갖고 지금은 어느 정도 그래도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을 만큼은 제가 됐습니다. 다쳐본 놈이 아픈 것도 안다고 적어도 제 영상 구독해주시는 우리 행님들 중에서는 저처럼 잘못된 정보로 힘들어하시는 행님들이 없었으면 하고요. 저는 그저 꿈에 부풀어 갖고 잘못된 길로 돌아서 왔지만 제가 진짜 힘들 때 아, 누가 나 좀 진짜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수백 번은 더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힘든 행님들이 계시다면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서 저만 알고 있어도 되는 이런 정보를 갖다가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거를 그냥 아무렇게나 오픈을 해버리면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달라붙으면 가격적으로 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그리고 제 구독자가 아닌데도 이걸 막 온데 퍼뜨리고 다닐 수도 있죠. 그죠? 자, 그래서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에 배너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오이팔 이하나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하나오육, 이 번호로 제가 우리 행님들인지 확인할 수 있게 그레이스케일이라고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 한 분 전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제가 종목만 띡 적어가지고 드리는 게 아니고 제 친구한테 받은 자료, 그리고 제가 이 종목 차트 분석한 자료, 이런 것들까지 싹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디 이상한데 막 돈 받는 리딩방 같은 데 찾아가갖고 막 고통받지 마시고 형님들 진심으로 생각하는 저한테 이런 정보 공짜로 그냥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올겨울에는 우리 구독자 형님들 모두 좀 따시고 여유롭게 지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형님들한테 제가 공지 드릴 게 있습니다. 우리 공부방 인원을 며칠 전에 늘렸었는데 또 다 찼죠. 그래서 제가 형님들 의견도 들어보고 고민도 많이 해봤습니다. 방을 여러 개로 나누면 제가 할 일이 좀 많아지긴 할 텐데 그래도 이렇게 운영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우리 공부방을 운영하기로 마음먹으면서 생각했던 거는 약간 사랑방 느낌의 그런 오손도손한 이런 분위기를 생각하고 만들었던 건데 시간이 지나면서 인원이 제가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이나 자료 올려드리는 공지방을 따로, 그리고 채팅방을 따로 이렇게 여러 개의 방으로 운영을 하려니까 우리 행님들이 그만큼 여러 개의 방을 확인하셔야 되니까 그냥 제가 조금 더 고생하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좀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지금 공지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총 다섯 개의 방으로 제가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모든 방에 제가 드리는 분석 자료는 기본적으로 다 똑같이 제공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방마다 중점적으로 질문 답변해 드릴 내용에 대한 테마를 잡아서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기본기를 다지고 싶어 하시는 행님들이 제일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행님들을 위한 기초방, 그리고 어느 정도 구력이 있으신 행님들께 조금 더 무거운 내용들을 전달해 드릴 심화방, 나는 엘리어트 파동이론에 대해서 더 깊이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행님들을 위한 파동방, 그리고 나는 harmonic 패턴이 궁금해서 이거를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행님들을 위한 하모닉방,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는 분석 자료도 받아보고 우리 동무들과 수다도 원한다 하시는 행님들을 위한 수다방, 이렇게 다섯 개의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딱 선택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들어가고 싶으신 방에 다 입장 가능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기초도 배우고 싶고 그리고 수다도 떨고 싶다 하시면 저한테 문자로 기초, 수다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빨리 초대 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요거를 좀 취합한다고 조금 오래 걸릴 때도 있으니까 막 하루 이틀 만에 안 온다고 너무 쪼으지 마시고 좀 느긋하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